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으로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든든한 것은 자신에게 누군가 의지할 대상이 있다는 것일 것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의지하고 싶은 것은 거부나 유명한 정치인 등 세상의 기준으로 보기에 자신을 보호해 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의지할 대상이 달라야 합니다. 오늘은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8절에서 9절에 보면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고 하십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두려워할 일이 많이 있지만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천만인이 몰려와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셔서 세상 가운데 모든 죄악과 어둠을 몰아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굳세게 하심으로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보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셨고 세상에 내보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사랑과 위로와 평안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공격한다고 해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믿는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온 열방에 전파되는 삶이었습니다. 모든 민족과 나라들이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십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문화가 아무리 우리를 세속에 물들게 한다고 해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자는 그것을 거슬러 이겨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세상은 종말을 향해 가지만 우리는 세상을 이김으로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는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